이차방정식 주었고 두 근, 이차방정식 주고 두 근, 결국 근의 공식, 근과 계수 관계 쓰란 얘기죠. 자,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식에서 일 플러스 알파가 두 근의 합이야. 그건 누구다? 마이너스 a다. 잘 써야겠네. a와 알파 안 헷갈리게. 그 다음에 일 곱하기 알파 두 근의 곱이죠. 그럼 뭐야? b겠네. 자, 이번엔 삼 플러스 베타 두 근의 합이죠. 뭐야? a 플러스 삼이네. 자, 두 개를 곱한 삼 베타 두 근의 곱이죠. 뭐야? 상수항 마이너스 b입니다. 자, 그래서 얘네 이 네 개의 정보를 이용해서, 이용해서 우리는 뭘 찾아야 돼? 알파, 베타를 찾아서 방정식을 만들어야 한다는 거야. 음, 알파, 베타를 찾아야 한다는 거죠. 자, 일단 정리를 좀 해보면, 음, 음, 결국은 알파, 베타니까, 음, A에다가, 자, 요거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. A는, A는 빼기 알파 빼기 일이다. 즉 A를 알파로 바꿀 수 있다는 거지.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B는 알파다. 그죠? 어, B는 알파다. 이렇게 네, 바꿀 수 있어. 음, 그러면 A 대신에, 요 A 대신에 네, 대입을 하자. 여기다 이렇게 대입할 수 있을 거야. 그리고 얘는 여기다 이렇게 대입할 수 있겠지. 돼? 음, 그럼 대입하면 어떻게 돼? 일단 여기 베타가 누구죠? 어, 그냥 베타죠. 어, 삼 플러스 베타는, 자, A가 누구야? A가 빼기 알파 마이너스 일이지. 돼? 그 다음에 알파에다 대입하면 어떻게 돼? 삼 베타는 마이너스 알파가 되는 거야. 그럼 이제 알파 베타의 식이 만들어졌죠. 음, 그럼 여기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니? 예, 알파 플러스 베타는, 즉 얘가 이항한 거죠. 그럼 삼 이항해 오면 어떻게 돼? 빼기가 되니까 빼기 사가 될 겁니다. 어. 이게 두 근의 합인 거지. 알파 베타가 두 근이니까. 자, 그러면 음, 따로따로 또 구해야 되니까 어, 여기에서 빼기, 자, 여기서 알파가 마이너스 삼 베타죠. 그잖아? 그럼 그 식을 요, 요 알파를 우리가 앞에서 찾은 여기에다 적용을 해보면 빼기 삼 알파, 삼 베타, 알파가 빼기 삼 베타죠. 거기다가 베타를 더했더니 빼기 사가 되더라. 그럼 이게 마이너스 이 베타잖아. 그럼 베타가 이네. 그죠? 베타가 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, 그러면 알파는 빼기 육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두 정보, 어, 도도, 도도도. 자, 그러면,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빼기 사인 거 찾아놨었고, 그럼 알파 베타는 뭐가 되는 거야? 마이너스 십이죠. 음. 그러면 얘를 이용해서 방정식 만들 거야. 그럼 자, x제곱 합이 빼기 사니까 플러스 사 엑스죠. 곱이 빼기 십이입니다. 는 영. 근데 이렇게 마무리 짓지 말랬죠. 여기다 뭐 붙여라? 아, 계수 k. 근데 뭐야? 딱 보니까 이차의 계수가 사죠. 이겁니다. 그래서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육 엑스 마이너스 사십팔은 영이 되는 거야. 따라서 p는 몇이다? p는 십육이다. q는 몇이다? 마이너스 마흔여덟이다. 어, 그럼 우리가 찾는 건 뭐야? 우리가 찾는 거. 최종적으로 우리가 찾고 있던 거 p 마이너스 q죠. 따라서 p 마이너스 q는 십육에서 얘를 빼면 얘가 더하기가 될 거 아니야. 그죠? 육십사네. 정답은 육십사입니다.